삼월 이십팔일 한국방송 뉴스통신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산시는 지난 이십칠일 오산역 환승센터에서 이천십구 년 제일 회 사회복지 분야 민관합동 찾아가는 현장방문 복지서비스의 날을 운영했다고 밝혔습니다. 오산시는 이천십삼 년부터 오 년간 이동이 불편한 취약 주민과 복지정보를 잘 모르는 시민을 위해 민간 사회복지기관과 협력하여 취약지역을 중심으로 찾아가는 복지창구를 운영하였으며, 오는 십일월까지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관내 취약지역을 순회하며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매월 일 회 통합사례관리사와 변호사, 간호사, 직업상담사 등 사회보장 분야의 전문 인력들이 주민의 생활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 복지상담부터 일자리 상담, 법률 상담, 보건상담, 노인 종합상담, 주거환경개선, 이동 빨래 등 종합적인 상담을 제공하고 지역시민 누구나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 관계자는 올해에도 동참해준 민관기관과 장소를 제공해준 오산역 환승센터, 종합사회복지관, 공공임대아파트 관리사무소 등에 감사하다며 신규 확대 복지사업 안내와 다양한 사회보장 서비스를 현장에서 즉시 상담 제공하여 시민들의 복지 체감도를 더욱 높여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